전국 노래자랑 남원시편 최우수상 정가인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경사났네, 경사났어. 아이고, 우리 가인이가 저 전국 노래자랑 저 남원 왔을 때 최우수상을 받았잖아, 형제. 아, 이번에는 저 서울로 연말 결선하러 올라간대요. 아, 이게 웬일이야. 박수 한번 주셔. 아이, 내 저 가인이가 그럴 줄 알았어. 어쨌거나 저 지가 버스는 될 텐게 내일 다들 저 서울로 응원하러 응원하러 가자고요. 예? 에이, 이게 웬일이요?
어이 어이 당신 어째 당신가 버스를 댄단가?
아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해, 서운하게. 아, 내가 너 춘자씨하고 그 시기 뭐시기냐 이렇게 잘 되어불면 가인이는 내 딸 아니여.
아이고, 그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고 자려.
알았어.
이, 이, 이.
아이, 저, 아이, 그나저나 너 저 내일 같이 갈 거지?
아니, 그 난 가고 싶은데 우리 집 화상이 보내줄란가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 자네가 가고프면 가는 거지 뭐 그런 것까지 허락을 다 받아야 돼야.
내 말이.
에이구, 그러지 말고 내일 아침 저 일곱 시까지 회관 앞으로 일곱 시까지 나와.
이, 이, 알았어.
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난 저 춘자씨 만나가지고 내일 먹을 저 떡하고 좀 맞추, 맞추러 가야 될게.
이,
내일 보더라.
이, 그거 잊지 말고 김도 꼭 사이.
알았어. 늦지 않게 나올게.
이, 아이고, 애써, 애써.
춘자씨! 여기 여기 춘자씨!
아이고,
아, 밥 안 차리고 뭐해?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참말로. 아이고,
아, 아, 살래마을이장입니다. 마을에 가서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전국노래자랑 연말결산이 있는 날입니다. 자랑스럽게도 우리 마을 정가인 양이 출전하게 되어 응원을 가기로 했습니다. 함께 가실 마을분들은 아침 일곱 시까지 마을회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밥상 빨리 가져와!
아이고, 가요 가. 아주 징하네.
아이고 참, 밥하러 얻어먹기 힘들구먼.
아이고, 저기 저 아이 좀 보내줘요.
안 돼!
아유,
아, 처먹이 없더라고! 안 된다니까!
아니 온 동네 사람들 다 같이 가는데 뭔 일이 있으려고.
안 돼!
아니 뭐 따로 여행은 못 보내줄 망정 사람들 다 가는 것도 못 가게 하여.
아니, 이 옆 동네가 미쳤나?
그래, 미쳤다 미쳤어. 내가 삼십 년 동안 저놈의 인간 디스발이 아주 징글징글해갖고 더는 못하겠어. 나는 갔다 올랑께 밥을 차려 먹던지 굽던지 알아서 하시오.
아,
아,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서울로
에이!